11월 6일 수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5절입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기준으로 교회를 평가합니다. 그 기준으로 보면 교인 수와 건물 크기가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면이 훨씬 더 중요한 곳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의 중심은 승천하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면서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 아니라 성령으로 부활하셔서 그 의로움이 증명되신 분이십니다. 아무도 볼 수 없던 하나님이 천사들과 온 세상에 알려지셨고 그분을 믿는 자들이 교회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비밀을 가지고 지키며 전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기까지 우리로 하여금 소유케 하신 이 복음을 값싼 복음으로, 저급한 복음으로 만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아울러 우리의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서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곳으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오늘도 경건의 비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담대히 세상을 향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